오늘도 여러분의 이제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 오늘도 개고기 먹방을 찍어보겠다. 오늘은 무침편이야, 무침편. 어? 밖에는 지금 축제라서 축제. 축제하고 있는데, 축제하고 있는데 거기선 족발도 팔고 문어도 팔고 불쌍한 족발 돼지, 어? 그리고 이제 불쌍한 귀엽잖아 돼지가. 또 말도 잘 들어. 똑똑해 개가. 개가 똑똑해 지능, 아니 똑똑해 지능이 돼지가. 돼지. 그리고 문어도 똑똑해, 또, 똑똑하잖아. 문어도 지능이 똑똑해요 문어가. 근데 문어와 개를 문어와 개를 먹고, 어, 삶아 먹고 진짜. 그리고 또 거기다 또 이제 우리 또 뭐야 거기 참치를 막 잡아먹어. 어? 이 바다에서 노는 이 물고기 참치를 잡아먹고 심지어는 막 회를 뜨고 포를 뜨고 막 그러는데 난 너무 그 싫어. 어? 그리고 금붕어를 막, 막 뜰채로 막 뜨잖아. 금붕어. 조금 불쌍한 우리 금붕어. 우리, 어? 우리, 우리 애기. 금붕어를 또 뜨더라고. 뜰채로. 이 개 같은 거. 어? 막 문어, 문어도 불, 지능이 높아. 개보다도 문어가. 문어. 뭐 이런 거 진짜. 그 다음에 그 불쌍하지. 귀엽고 멋있는 문어라고 이제 우리, 어? 족발도 막 돼지도 막 잡아먹고 이런데 야만적인 행동을 나는 보, 저는 볼 수가 없다. 심지어 통닭도 튀, 닭 튀기고 토막 내고 널, 뭐 닭발 먹고 닭발, 닭 날개 먹고 이러는데 나는 못 참어. 이제는 나는 개고기를 내가 먹을 거야. 나는. 응? 난 개, 옛날에 우리 엄마가 개한테 물려봤거든? 그래서 난 개가 싫어. 난 되게 싫어, 개가. 개가 우리 엄마를 물었다고. 우리, 우리 엄마 엉덩이를 물었어요. 허벅지인가 엉덩이를 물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개가 난 불쌍해. 그러니까 나는 이 집이 오늘 간판이 바뀌었어요. 영남 보신탕인데 여기에 이제 영남이란 말만 냅두고 나머지 다 지워버려야 돼. 그러니까 보자를 다 지워야 돼. 뭐 보자 쓰면 안 되나 봐. 보수 뭐 이래도 안 되나 봐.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식당에 이제 간판을 바꿨어. 그리고 이제 원조, 원조 영남, 그러니까 조영남이, 조영남이 돼버렸어. 화개장터도 아니고, 어? 오늘 내병님이 오늘 이거를 한번 먹어보겠다. 이 밥도둑. 오늘 우리, 오늘 여기 무침을 한번 먹어보겠다, 오늘. 응? 양도 이제 줄었어, 이제. 옛날 같지가 않아, 이제. 뭐, 뱀도 불쌍해, 뭐, 지랄병하고, 뱀도 불쌍했고, 뱀도 이제, 이제 한번 뱀이 개를 물어, 물어 뜯어야 이제, 아이고야, 뱀을 잡아줘요, 그러겠지? 개체수를 줄여야 돼. 뱀한테 안 물려본, 개한테 안 물려본 새끼들이 말이야, 개가 불쌍해요. 우리 엄마는 개한테 물렸구만, 씨. 응?
짱짱해.
난 게가 더 싫어. 참치회도 먹고 통닭, 통닭 뭐 닭, 토, 토, 토막 내서 막 무슨 뭐, 무슨 뭐 씨발 유영철이냐? 닭 토막 내서 먹고 막 닭 날개 먹고 닭, 어? 이씨. 이 좌빨 정부 들어서 갖고 게 못 먹게 하고 지랄들이야, 이씨. 난 닭 먹기 싫어. 닭 참치 먹지 마, 제발. 참치를 세상에 뼈째 발라 먹고, 씨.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어? 오늘 이거 먹어볼게, 이거. 막걸리에다가 쌈장을, 양념장을 해서, 예. 어, 들깨는 들깨 먹어야지. 들깨는 들깨에다가 먹어야 돼. 밥도둑이지. 응? 이 짜빨 새끼들 말이야. 어? 왜? 스테이크를 먹고 싶냐, 이 새끼들아? 또라이 새끼들. 개고기는 싫어요, 족발. 개고기는 싫어요, 참치회. 개고기는 싫어요, 통닭은 못 참겠지, 이 새끼들아. 튀겨 죽여, 이씨. 응? 야, 이씨. 개를 튀겨 죽였냐, 지금? 응? 응? 앞으로 이제 보신탕, 뭐 이런 말 쓰면 이제 벌금 내, 벌금. 벌금 냅니다. 쓰면 안 돼요. 응? 근데 뭐 멍멍탕도 아니고 보신탕인데, 보신탕이면은 솔직히 뭐 추어탕도 보신탕이고 삼계탕도 보신탕 아닌가? 다 보신하는 거 아닌가? 응? 뭐 게탕도 아닌데 왜 못 쓰게 하는 거지? 응? 좀 적어서 뱀탕, 뱀탕 이런 거 왜 안 만드는 거야? 나는 뱀탕을 먹어봤는데 거의 정력까지. 나는 정력까지 어, 뱀탕을 먹어봤는데 정력가야 그냥. 되게 좋아. 아, 남아돌아 힘이 그냥. 어휴, 야, 어? 야, 개 키워도 먹는 거야 개는 새끼들아. 왜 임마 처먹으면 혼자 처먹지 남보고 처먹지 말라고 그러냐? 응? 좌좀 새끼들. 어? 이거 먹는다고 무슨 뭐 이거 먹는다고 무슨 무슨 야만이래 이 미친 새끼들이. 나는 통닭이 불쌍해. 난 참치 통닭 안 먹을 거야. 아, 참치 불쌍. 문어도 불쌍하고. 야, 문어를 어떻게 먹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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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엄청 불쌍하던데. 응? 니들 좌좀 논리대로라면은, 어? 니들 한번 걔한테 물려봐야 돼, 이 좌좀 새끼들. 어?
감사합니다.
장사 안 돼서?
아니, 안 돼서 그런 게 아니라 자꾸 그 거기서 성질이 다혈질이야.
눈앞에서 씨, 어?
그 저지라고 문재인 씨도 그 소위 있잖아.
황소만, 송아지만한 개가 열 대 열 마리가 와봐라.
성질이
그래도 니들이 개 싫어하나 보자, 어? 새끼들아. 어?
식용력이고 그러니까 식용유하고 틀리니까 그래서 나, 놔두자.
개 무서, 개 좋아하나 보자. 응? 또라이 새끼들.
그랬더니 또 문남철이가 뭐지?
먹든 말든 뭔 상관이야, 씨.
그 김건희가 얘기, 얘기했다잖아.
응?
법을 만들어서
고양이도 그래.
보신탕집 없애본다고.
고양이가 많으면 또 자연적으로 이제 비둘기 없어지겠지?
아, 지들이 좋아한다고 그거 옛날부터 우리
그게 되냐고.
근데 고양이가 많아지면 여러분 차들, 차들이 망가지지 않을까?
우리 평생 우리 옛날에 애기 때 보신탕을 먹었는데 내가 왜 이거 저, 별로 안 먹었는데 시장을 하는데 안 먹고 술만 먹고 그러니까는 한 삼 일 동안 식은땀 막 삐삐 난 거야.
어? 차들 밟고 다니고 고급차 막, 응? 보네트 안에 들어가 있고, 씨. 그 막, 그러면 차 다 망가지는 거야, 이 새끼들아. 또라이 새끼들.
그래서 내가 병원에 한번 갔어. 그때 이제 옛날에 오월이었지. 그랬더니 아니요, 별로 식은땀 안 식은땀만 잘 다 없어진다고 내가 그랬어.
고양이가 좋으면 집에다가 열 마리, 백 마리 키워, 이 새끼들아. 왜 자꾸 안 키울 거면서 남 보고 그, 그래? 개가 불쌍해요, 고양이가 불쌍해요, 씨.
같이 하는데
비둘기도 불쌍하고 다 불쌍하다.
사장님 보신탕 없잖아 시켜갖고 국물까지 남기지 말고 다 마셔봐요.
응?
두껍게. 아이씨, 그거 먹고 나니까 없어진 거야.
막걸리.
우리 엄마 이, 이, 이거 갈아서 옛날에 칠십, 칠십이라는데 조영구 박사가 하고 삼 일 밖에 나가라.
내일도 노는 날이야, 이 개 같은 거. 아? 노는 날 좀 없었으면 좋겠다. 너무 많다, 진짜. 아.
먹을 수 있으면 보신탕이나 삼계탕 이런 거 먹어요. 건강식으로. 그거가 빨리 나으니까, 뼈가 빨리 나, 갈라지니까 보신탕 삼계탕 빨리 먹으라.
주 오 일 근무인데, 응? 응?
먹을 수 있으면.
그것도 이, 적다고 노는 날 놀자면 되겠니?
그래서 그래갖고
나라 망하는 거지.
보신탕이나 삼계탕 이런 거 먹어요.
우리나라는 주 오 일 근무 때문에 나라 망할 것 같아.
드실 수 있으면 제일 빠른데 사람이 음식하고
주 오 일 근무 때문에 이미 망했어, 우리나라는.
네, 그런 거 먹으면
똑같대 이게 개가 강아지가. 그러니까 뭐 먹는 거지.
소화도 잘 되니까.
아, 지그들은 지그들 가면 원숭이가 탁자에 올려놓고 싼 놈을 대가리 짧은 놈 새끼들인데
보신탕이 소화가 잘 돼.
주 오 일 근무할 때부터 서서히 망해가고 있었어, 이 나라는.
찬물만 안 먹으면 야, 이거 찬물 먹지 마라, 설사한다.
자원도 없는데 무슨 노는 날 즐기고 지랄이냐, 씨.
맨날 어디서
그, 그, 찬물 먹지 마라.
축, 오늘 축제하는 날 뭐 진짜 닭고기, 문어, 막, 막 돼지고기 다 나왔는데 오늘 여기다가 만약에 이 개고기까지도 축제에 거기다 막 진열하고 팔면은 진짜 어?
엄청 오래 먹어요.
어떨까 분위기가 골 때리겠는데, 어?
그 대원역이
그럼 안 되겠지만.
저 끝에 우리 옆에가 그 수투학원 있었잖아.
트랙 타고 올라가는데
근데 학원이 다 망가졌어.
동원, 동원산에서 뭐 이거 먹었어. 아, 일본 간판이 흑염소밖에 전기. 여기 하는데 흑염소를 하도 뭐라니까.
그 조용히 시끄러우니까 이 새끼들아, 저그들은 개 좋아하지. 씨, 나는 개새끼 키만 제일 싫어하는 거.
아, 여기는 또 사는 거지.
야, 강아지 유모차가 얼마인지 알아? 백만 원에 백만 원.
아유, 강아지,
미쳤어. 밥그릇 그릇 하나가 백삼십만 원을 주고 산대.
강아지 유모차가 아니라 개를 키우려면 한 달에
야, 나 씨, 아까 지금 그, 그 소리 듣고 깜짝 놀랐어.
유모차?
예.
걔 유모차 있다고?
예, 맞아요. 예, 예. 아, 맞아요.
개, 개를 키우라고 똑같아.
그리고 염색도 해주고 미용도 해주고 뭐 아주 그냥.
그래, 애기 키우려면 유모차가 필요하다.
아, 사람, 사람이 개맛도 못한다니까 지금.
우리 아버지가 맨날 그런 얘기해요. 우리 형한테.
맞아.
야, 내가 씨 보리보다는 못하냐?
미쳐버렸어. 아니, 밥그릇 하나에 백, 백삼십만 원이래요. 나 미, 돈 있는 새끼들 미친 새끼들이야.
우리 형이 보리할 때는 한 달에 오십만, 육십만
개는
그래갖고 이제
원, 오십만 원, 육십만 원씩 줬는데
개인데.
최일구라고.
우리 아버지가 한 달에 용, 저, 생활비 오십만 원씩 보내니까 못 보내겠대요.
개는 키우면서.
야, 우리 아버지가 야, 개를 없애. 날 보내요, 돈을.
아니, 내 아는 사람은
걔는 자식이 안 된대.
그래갖고 우리가 개, 좀 하면 개맛도 못한다 그러잖아.
부모한테,
흔히 그런데 진짜 현실이야 지금.
맞아, 예, 맞아.
아주머니, 내 아는 사람은 부모한테 대들면서 개한테는 또 사랑을 베풀어요 또.
참나 진짜.
그래, 그게 문제야.
내리사랑이라고 그러잖아. 내리사랑.
<laughs>
내리사랑.
아니 근데 난 아니 그냥 이 개를 저 나가서 팔면 난리 난다니까.
아유, 아무튼 문제야.
저 나가서 팔았다가는 난리 난다니까요.
그래갖고 새 커플 생각하지.
큰일 나.
씨발 개새끼 내리사랑이야?
내리사랑, 내리사랑. 아직 걔는 내 마음대로 자주자주 수 있지만 아버지 어머니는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
큰일 나.
내리사랑. 아, 아, 애, 그 신생아를 보는 거야. 이 갓난애기 때부터 예.
그치.
강아지도 일종의 애를 우리 자식 하나를 어.
아니 좀 귀엽게 귀여워. 아니, 이쁜 짓거리 해.
그죠? 예, 새끼 이쁜데
이쁜 짓거리 하는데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고 앉으라면 앉고 그러는데 걔도 나는 제일 싫어하는 게 우리 그 딸내미가 그거 키워가지고 그 안락사 시켰었거든?
예. 냄새가 나고 죽을 때가 제일 고통스러워.
한 십오 년 전에 안락사 시켰는데 그때 돈으로 팔만 원 줬어, 팔만 원.
그게 아니라
지금은 몇백만 원이래.
걔가
걔 수위, 수위도 때 수위. <laughs> 씨발 환장 알았어.
걔가 한 팔십 년 살면 괜찮은데 아, 오십 년만 살아도 괜찮은데 이십 년을 못 사니까 먼저 보내는 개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야,
예, 그게 슬픈 거지.
개 수술비도 장난 아니더라고. 수술비. 개 수술비
걔가 슬피 아니야.
수술비도 사람보다 더 나왔다니까 요새는.
사백만 원 나온대.
근데 의료보험이 안 되니까 더 나와버려 요새는.
십만 원 사온 거 사백만 원.
그럼 약 먹어야 되지, 매일 뭐 미용, 미용도 해야 되지, 산책도 시켜야 되지.
근데 염병하고 김건희는 씨발 그 아이고
누가 산책 시켜? 맨날 돈 벌러 다니는데 요즘 한 명도 없는데.
미용은 아무것도 아니야 동생 지금. 그 장식품이 장난이 아니더라니까. 그 최일구 그 라디오 공청방송 그 나오는데 야 최일구도 이거 딱 걸리더니 백만 원, 백, 백만 원, 유모차 백만 원이었대. 그러니까 이제 자기도 몰랐대. 최일구 씨인데 우리가 강아지를 키웠는데 나이가 이제 한 칠, 팔 년 되니까 한 칠십 대, 팔십 대라 하더만 강아지는. 그래갖고 이제 아파갖고 여기 관절이 나갔대. 여기 뒤, 여기 뒷발 뒤시기가. 그래갖고 수술했는데 운동을 해야 되는데 안 되겠대. 못 걸대. 그래서 유모차를 하나 사러 갔대. 내 알기로. 그랬더니 백만 원 달라고 하더래.
개 못 먹게 한 건 문재인 때부터 먹, 못 먹게 하지 않았나?
그래서 말도 못하고 백만 원 주고 사, 사 봤다고 얘기를 하더라니까.
응?
이건 잘못됐다고 얘기해.
아, 아까 생각할 때
그랬더니 그래갖고 진짜 강, 성수동 같은 강남 가면 걔 밖으로 한 달에 백이십만 원에 백삼십만 원, 백이십만 원 하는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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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물을 만들었을 거야, 뭐.
비쌀걸? 비싸야 사는 거지.
이야, 씨발.
원산 비싸서 사면 안 사.
아, 강, 강남 가가지고 이거 이재원이 어디다 쌌으면 좋겠어.
아, 저도
축제할 때만 개고기를 내다 팔았으면 아마 맞아 죽, 돌, 아, 돌팔매, 돌팔매 맞았어, 돌팔매.
저, 저 정리하고. 근데,
자기는 언제 간다고 그래?
어? 참치나 뭐, 참치 닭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십일월 너무 초에 가야지.
참치 닭은 문어는 먹고 싶고요.
시월 말까지 돼.
나는 개는 먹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미쳤어.
이 또라이 새끼들.
그냥 갑자기 지금은 좀 그렇게
문재인 때부터 이렇게 좆된 거 아닌가?
머리 눌러가 얘기해야지. 가, 놀러 가자고.
개를 먹던 말던 씨 지랄들이야.
몇 명, 몇 명이
응, 몸이 허하면 먹는 거지. 씨. 내가 빈혈이 있는데 먹으면 안 돼? 이 새끼들 말이야.
나, 너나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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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차 끌고 갈게.
난 빈혈이 있다고.
한 이박 삼 일 갈까? 그랬더니.
일요일 날 가야 돼. 일요일 날. 토요일 날 아침 사는
그, 뭐라.
보신탕 써놨다고 세상에. 응?
그래, 비행기가 뭐라 하니까 다 뭐라고 하는 거야, 여기.
보자만 들어가면 지랄들이야.
아, 씨발, 그러면 그만둬. 내가 그러면.
정신사 내려가려면 일요일 날, 일요일 날,
아, 미리 얘기 공지하면 좀 안 돼. 다, 토요일 날 다 하더라고.
토요일 날 가야 아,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쉬면
토요일 날.
이게 보자에 민감한 거야 도대체.
좋잖아요.
씨.
토요일 날 일하는 사람들이 또 많아.
보신탕 쓰면 안 된다네.
그러니까, 그 미리 좀 확실하게 해야 돼.
그냥 이 집이 골 때려.
아니, 다 같이 가야
원조영남이야. 무슨 화개장터도 아니고 씨.
다 같이 가야지.
아무 때나 나도 상관없거든. 미리 얘기만 해주면 전화하면 회사 얘기 팀장이
또 비우고 지랄이네. 응, 제대로 온다 이제.
그냥 뭐 회사가
어, 더 달라고 그래. 그, 그, 팀장이 잘해. 생전 말씀 안 보잖아, 내가. 갑자기 배차 빼달라고 그런 거 없어. 배차 한번 고치면 다 고쳐야 돼. 머리 아프더라고.
한 일주일 전에 내가
난 몰랐어. 우리는 대체 몰라서.
개고기를 못 먹게 하면은 진짜 씨.
짜증 안 하고
장난이 아니더라고.
또 개고기 표 얻으려고 씨팔 진짜.
그러고 이 사람 또 심야도, 심야를 가야 되잖아.
아, 개 키우는 애들 표 얻으려고 씨.
심야 한 달에 네 번 해야 돼.
못 먹게 한 거야 이거.
삐끄러더라고.
새벽 시까지 세 시까지.
아유, 막차가,
아주머니,
엠버스였잖아.
이거 왜 못 먹게 하는 줄 알아요?
차가, 저, 우리 하남시 차 끌고 그러면 사십오 분
개고기 개 키우는 사람들 표 얻어오려고 이 지랄한 거라니까?
엠버스는 저녁에만 운영해.
안 죽어 이 새끼들아. 먹어 그냥 또라이 새끼들아.
우리는 그거 아니니까.
저녁, 저녁 때 지나서, 세번 시간 지나서 운영하니까 새벽 새벽에
개고기 표 얻으려고 그런 거야 문재인 때 씨.
그러니까 일반 차 끝나면.
개 키운다고 또라이 새끼가.
새벽 시간 끝나고 나면
왜 그래서래?
시간이 짧잖아요.
표 얻으려고 지랄들이야, 이씨.
날다가 새 차고.
개한테 물려봐야 돼, 또라이 새끼들.
야간이라, 야간이니까.
내가 뭐 이거 개 뭐 맛있어서 먹는 게 아니라 몸이 안 좋아서 먹는데 왜 지랄들이야? 빈혈 있어갖고 먹는 건데.
한 바퀴 돌아서 야간에 한 바퀴 돌아, 주간에 한 바퀴 돌아,
응? 소도 먹지 말고 다 먹지 마야지. 밖에 그러니까 막 불쌍한 문어를 먹고 있더라고, 문어. 그 문어를 왜 먹어? 불쌍한데. 응? 닭고기도 먹고 지랄들이야. 닭고기 먹지 마, 불쌍하니까.
오늘 아홉 시까지 하겠지.
아유, 막,
축제는 망했네, 비가 와갖고.
아, 일찍 끝내야지. 그 주변에 안 바퀴도 어떻게 하려고 그래, 시끄러워서.
응.
서울시장으로 일당으로
아니요, 서울시에서 동대문에서 한 거 아니야?
응?
아, 여기, 여기 서울시에서 이거 왔네?
가지 아니 저희가 비가 와가지고 하루 종일
우리 우리 성렬이 형이 그랬어요. 성렬이 형이 개, 개고기 먹고 안 먹고는 자유다.
아, 똥방 같은 데 하지, 씨발, 회의가 그래. 어.
근데 난 그거야. 나도 개를 키우지만 남 보고 먹지 말라고 할 필요 없는 거야.
아이고, 요즘은 안 모여.
내가 싫으면 내가 안 먹으면 그만이에요.
아, 작년부터 그, 저, 국민축제하고 그러면, 똥방에서
근데 아주머니, 만약에 아주머니 앞에 송아지만한 개들이 막 달려오면 아주머니 어떨 거예요? 열 마리가?
그거 다 넘어와.
여기는
무서워 도망가지.
그거 먹어야 돼.
많으니까 사람들이
아니 그러니까 먹어야 되는데.
아니 뭐 아주머니 여기 뭐 치와와 뭐 치와 시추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근데
근데 제일 상놈 상년이 새끼들이 누군지 알아요? 개 크다 버린 놈들이 다 나쁜 놈들이야. 개 상년이 새끼들.
옛날에는 이게 처음에는 그 동대문
그리고 뭐 위생적이지 않, 아니 위생적이지 않다는데, 아니 이 집 위생적으로 하지 않나요?
그거 저거 개 키우는데
아니 근데 물어볼게요. 개를 개를 모란장에서 파는 거는 왜, 왜 불법이고 왜 여기 개 파는 정식적인 거기서 파는 건 왜 합법이에요?
주변에 상인들이 참조해갖고
웃기지 않습니까?
천하복지에서
똑같지 않나?
안 똑같아. 다 안 똑같아. 다 지금 못하게 하잖아.
아, 그 알겠는데 내 얘기는, 아, 내 얘기 그 말고 개를 허가정에서 허가정에서 파는 거 있잖아요.
도축장을 죽이잖아. 응.
야, 경남로또를 없애려고 그러는가?
허가내서?
허가에서 파는 개를 파는 곳 있잖아. 개 고기 말고 개를 키우는 개를 파는 곳 있잖아.
저기 저 동신 그 저
개를 팔잖아요.
그거는 여기지 개 키우는데
애, 개 키우는데, 그러니까 이런 이런 저기 모란장 말고 개를 이쁜 개를 파는 곳 있잖아. 아니 근데 그것도 웃긴 게 뭐냐면 왜 성남에서 파는 건 불법이고 왜 분양하는 것도 웃긴 게 애미가 개를 낳으면 개를 분양하잖아.
입양시키고.
그것도 마찬가지 아닌가? 그것도 다 이산가족이야, 이산가족.
미국 날라본 거야.
그거는 이재명이가 죽였어.
그 사람
어, 그것도 웃긴 거야.
이재명이가 죽였어.
아니 개고기 있잖아요.
안 되고 막.
그건 이재명이가 다 죽였어.
내가 저기 있어요, 빈혈.
허가가 안 나는데
제가 피를 많이 쏟아냈어요, 초등학교 때. 피를 거의 한 절반 쏟아내고 내가, 내가 먹는 거야, 이거.
외국 가면 더 그래도 더
아, 의사래, 의사가. 몸이 안 좋으면 처먹으래, 의사가. 처먹으래.
파는 사람들 근데 지금 문제가
날라버리면. 뭐 골치 아프.
예.
도축장을 죽인다니까.
그 나는 그 돈 어느, 어느 정도 받았어요, 나도.
도축장.
그러니까 그러니까 수만 주지.
자, 그 도축을 위생적으로 하겠다.
내가 어느 정도 예산 다 챙겼으니까.
안 돼, 위생적으로.
위, 아니, 아주머니, 위생으로 해도 또, 또 대모한테가 그놈들이? 위생으로 해도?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아, 그러니까 나는, 나는 문어, 난 문어 낙지도 불쌍해. 다 불쌍해. 난 다 불쌍해. 나는 문어도 불쌍해.
그런 뜻이 아니고, 아니, 그런 게 아니고,
닭도 불쌍하고. 닭은 토막을 내잖아. 위험처리야?
요즘 급속으로 되고 있더만.
예?
도축장,
급속으로 되고 있더만.
충전기 자체가?
개 도축장,
어, 그러네.
그러면,
개 잡는 데 죽이는 거야.
얘 급속이 팔십 프로 됐어, 벌써.
그러면 아주머니도 끝나네, 같이.
이십 퍼센트 있었는데.
아니지. 개, 개를 개주려나는 나는
야, 이거 진짜 무슨.
아니야, 우리 버스도 급속으로 돼.
장사를 하지.
예, 급속 사야 돼요.
도축장을 죽이는 게 새벽에 잡아본다니까.
이게, 이게, 이게 더 좋아.
도축장을 죽여버리면 같이 망하는 거 아닌가?
아니야. 도축장만 지금 우리 도축장이 일곱 번이나 걸렸어.
사모님 죄송하지만 육수물 좀 더 주실래요?
어, 예.
매운맛 맛나네.
네, 맛있어요. 향이 맛있어.
아니, 개를 키우는 건 본인의 자유인데 남 보고 처먹지 말라면 잣된 거라니까요? 나는 저, 나 그러니까 막, 와, 문어를 막 죽여. 와, 문어 불쌍해. 문어, 금붕어 되게 불쌍해. 난 되게 불쌍해, 사람들 진짜. 그, 우린 사람이니까. 왜 지랄지랄 개고기 먹든 말든지.
금붕어는 매운탕 끓이면 맛있어요.
예?
금붕어는 매운탕 끓이면 맛있다고.
아, 그게 아니라 나는 그, 난 개고기가 불쌍하면 금붕어도 불쌍하다고요.
어?
다 불쌍한 거야, 그냥.
다 먹어야 돼, 그냥.
먹어야 돼.
똑같은 사람은 개새끼.
개한테 물려봐야 정신 차리지, 미친 새끼들이 진짜.
말고기도 먹어봤는데.
사장님, 개체수는 줄여야 돼.
몰라서 그런데.
개체수 너무 많으면 안 된다. 줄여야 돼. 개체수는 너무 키우면 안 돼. 너무 많아.
아니야, 지금 개체수 많아. 지금 도축장을 죽인다니까.
야, 아니, 아니, 뱀도 먹, 뱀도 먹지 말래.
몰라서 그렇지.
뱀도, 뱀 먹어야 되는데 뱀 먹지 말래.
삼촌이 몰라서 그런데 도축장을 지금 죽- 죽이고 있잖아.
뱀이 어마어마하대, 뱀이.
도축장.
축제 자체를 없애고. 맞아요.
도축장을 죽이는 거야. 이 보신탕집을 없애는 게 아니야.
요즘, 요즘, 어, 맞아요.
근데 내가 이제 개 주인이야, 개 잡는 사람이야. 여기 조달을 못 해주면 이 집 망하는 거야.
당연하죠.
근데 우리는 빵빵해 전방에서 와 지금.
최전방?
최전방에서.
어디, 어디 육 사단이야, 오 사단이야, 사 단이야.
아, 홍천도 뭐 잡아갔다니까?
비밀이야 그거는.
내가 있잖아.
아니, 홍천에도 도축장이 있었어.
응. 없어 저기 못해.
근데 그 잡아가 버렸대.
그래. 벌금 내버리잖아.
그, 저, 저, 저기 시민단체 신고해가지고.
벌금에 때려버려. 벌금을.
시민단체 걔네들이 문제야.
벌금에 때려버려. 벌금.
아니, 아니, 그 말고 난 저거 불쌍해. 통닭, 통닭 불쌍해, 통닭. 나 통닭 슬퍼.
그런 말은 할 거 없고.
통닭 먹지 말자. 데모해야지, 씨발.
아니 그런 말은 할 거 없고.
아니, 스테이크 먹는 새끼가 개고기 욕을 하다니까, 개새끼가. 스테이크도 먹지 마, 이 새끼들아. 또라이 새끼들아.
진짜 맛있어.
사이코 새끼들이지.
홍천으로 한번 놀러 가면 되겠다, 우리.
어?
홍천. 홍천, 개 한 마리, 흑염소 한 마리 잡아가지고.
홍천?
근데 아주머니, 흑염소가 이 맛, 딱 이 맛이야.
흑염소, 흑염소 한 마리, 한 마리 잡아.
흑염소가 개고기 맛이야.
개 한 삼십 몇만 원짜리 사고, 흑염소 한 삼십 얼마짜리.
나도 흑염소하네.
아, 그래서 나도 생각해봐.
흑염소 하면, 흑염소에서 흑염소 괜찮아.
내가 아는 집에
흑염소 비싸,
비싸. 개고기보다 비싸.
펜션인데.
비싸. 똑같은데, 똑같은데 비싸. 겁나 비싸. 못 먹어, 못
그래서
코드가 딱 맞으니까 이런 싫어하는
먹어. 알아요?
안 돼.
엄청 비싸요 그거.
사람 생겨가지고.
장난, 장난 아니에요 그거.
우리 한 스무 명 가서
개고기 많이.
십만, 십만 원, 십만 원이야.
만들기 한 스무 명 가서
십만 원이야.
개고기는 아파트에서도 잡아서
만들 거야.
에.
여자들끼리 뭐 하는 거야.
십팔 아니 난 그거야. 먹기 싫으면 혼자 먹지 말지 남 보고 먹지 말라고 지랄지랄 또라이 새끼들이.
영숙이는.